일 번 엉덩이 골반을 뒤로 쭉 빼준다. 이 번 무릎을 누가 봐도 티가 안 날 정도로 굽혀주고, 삼 번 체중을 뒤꿈치에 있는 체중을 앞쪽으로 정중앙으로 이동시킨다. 자, 이제 마지막 한 동작만 남았습니다. 바로 채를 바닥으로 내리는 건데요. 자, 여기서 우리 회원님들이 보통 어떻게 채를 내리시냐면 손목부터 앞으로 뻗어서 쭉 하고 내리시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그러면은 제가 처음에 손목을 조금 잡아놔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손목을 피는 동작을 캐스팅이라 하거든요. 캐스팅을 하면서 손을 앞으로 뻗어버리면 안정적인 스윙을 할 수가 없고, 지금 보면 손이 앞으로 뻗어져 있죠. 뻗어져 있으면은 이거는 우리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에서 벌 서던 거랑 똑같아요. 자, 우리 손 위로 들고 있으면은 힘들죠? 그것처럼 내가 손을 내 몸 아래가 아닌 앞으로 뻗고 있으면은 중력과 싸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내가 어드레스 자체로도 힘이 든다 싶으면은 손을 내가 너무 뻗어두진 않았는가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손은 어디로 두는 게 정답이냐면 바로 나의 몸 아래입니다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자, 손은 어떻게 내리냐면 중력에 거스르지 않게 밑으로 그냥 툭 하고 떨어지는 여기다가 내려둘 거예요. 자, 그대로 손목 피지 말고 팔을 툭, 팔을 툭. 자, 손목 안 펴졌죠? 여기 왼팔과 오른팔도 자연스럽게 다 펴져 있어요.